초아 안녕하세요. 코인뉴스 읽어주는 비트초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초아. 십일월 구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진짜 코인 시장이 끝인가 전체적인 이런 사태를 좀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위치가 어디까지 정리가 되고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있을 여러 가지 원인들 그리고 많이 영향을 끼칠 이슈들 같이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요. 비트코인 같은 기술적인 것들은 기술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거시적 이슈까지도 같이 살펴봐야 한다는 힘듦이 있습니다. 거시적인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나스닥이 떨어지게 된다면 비트코인 역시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미리 말씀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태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십일월 칠일 날 시황 분석을 통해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바이낸스가 FTX 지분을 정리하면서 돈을 에프티티로 받았는데 이걸 던진다고 예고를 했다. 그리고 에프티엑스는 우리가 돈 많다. 그러니까 이십이 불에 이제 다 받아먹겠다. 그러니까 한 주죠. 한 개당 이십이 불에 받아먹겠다고 대응을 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뚜렷하게 이십이 불이라는 정확한 이제 금액대를 제시했는지를 사람들께서, 사람들이, 투자자들이 의심을 하기 시작했고 돈이 조금 조금씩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좀 하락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주말 동안 그런 하락의 장이 연출이 되었고 앞으로도 지금 계속 그 안에 들어가 있던 여러 가지 연쇄작용을 통해서 이렇게 좀 하락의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라는 점 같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하락에 대한 이제 이슈가 많아지고 이렇게 재료로 소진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결국 수익이신 것들은 다 챙겨라. 그래 리스크를 최소화하셔라 라고 제가 칠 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계속 단톡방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매수하면 안 되냐요? 매수 타이밍인가요? 라고 물어보셨을 때도 제가 매수하지 말라, 정리해라 라는 말씀 드렸어요. 그쵸? 항상 살펴보시고 어, 모르시겠다 하시면 아래 링크 통해서 카톡방 오셔서 같이 매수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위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한 시간 봉이고요. 십팔 점 이 케이 부근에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네 시간 봉으로 같이 볼 건데요. 비트코인이 중요한 지지를 모두 깨고 내려왔고 그리고 지금의 가장 중요했던 우리 전 저점이죠. 십칠 케이 대죠. 십칠 점 육 케이, 십칠 점 오 케이 부근을 뚫고 내려가는 그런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다시 한번 십칠 케이 대를 retest 할 가능성이 지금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충분한 저점이라고 많은 분들께서 생각하시는데 비트코인 위주로의 매집이라면 사실 여기 아무 때나 들어가셔도 수익이 나겠지만 지금은 이제 좀 조심해서 들어가실 타이밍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만약에 오늘 마감이 십팔 점 구 케이 이상 십구 점대에서 마감을 제대로 해주지 못한다면 결론적으로는 다시 한 번 더 흐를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어디가 찐반의 구간이냐면 이십 점 육 케이나 이십 점 사 케이 이상 여기 우리 흘렀던 부분 아래로 떨어지는 것 말고 위로 매수, 위로 이제 좀 정리가 되지 않으면 그 전까지는 사실 하락의 관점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때는 어, 떨어지는 칼날을 잡기가 사실 어렵죠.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선물 투자자분이 아니라 현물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맞고 그것도 비트코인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십칠 점 오 케이나 십칠 케이대를 다시 한번 retest할 생각이 있고 이것도 제대로 지지가 안 된다면 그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지금 현재는 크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께서 리스크 최소화해 주시고 현금 비중이 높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섣부르게 판단해서 매수매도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왜 이런 사태가 일어났냐면 지금 우선 인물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인물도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지워볼게요. 인물이 지금 이렇게 됩니다. 우리 지금 가상화폐 억만장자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싸움은 결국에 씨제트, 자오창펑과 샘 뱅크먼 프라이드, 그러니까 뽀글이라고 해요. 머리가 뽀글뽀글해서 뽀글이랑 이제 지금 싸우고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옆에 보시면 알라메다 리서치, 파생상품거래소 에프티엑스 이렇게 두 가지가 연결이 되는데 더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우선은 뽀글이 아저씨가 에프티엑스의 창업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세계, 세계 이 위 거래소고요. 바이낸스는 세계 일 위 거래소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이제 공격적인 마케팅 그리고 어, 이런 샘 뱅크먼이 에프티티 코인이라고 해서 에프티엑스 거래소 코인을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 역시도 시총 이십구 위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이용을 해서 알라메다라고 해서 블록체인 투자 회사를 또 설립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에프티엑스가 이제 샘 뱅크먼을 주축으로 해서 에프티티 코인을 또 발행을 했고 그것을 또 담보로 해서 투자회사에 또 이제 돈을 굴리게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이런 동그란 이제 원 같은 게 형성이 돼서 어 이게 제이의 루나냐 이런 이야기가 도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좀 실체가 있죠. 그래서 좀 다른 점은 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어떻게 보면 자기가 찍어낸 코인을 담보로 해서 투자회사를 설립한 것이죠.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펌핑이 가능했고 빠른 속도로 세계 이 위 거래소에 자리 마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같이 보실 게 자오창펑이 트위터에 올린 글인데요. crypto가 이제 하이 리스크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에프티티가 갑자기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공방전이 많이 벌어졌는데 결론적으로는 계속 올려다 보면은 이제 기브가 테이크보다 이긴다.
라는 말과 함께 뭐 등에 칼을 꽂은 친구를 뭐 봐줄 수 없다 막 이런 식의 이야기를 계속했고요. 그리고 이제 주말 동안에는 아 잠시 부자가 되고 싶으면 crypto 시장에 떠나 있어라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또 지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이제 어느 때 터졌냐면 우리 그, 어, 아무래도 에프티티 알리메다, 알리메다의 이제 그런, 어, 여러 가지 트위터 하시는 분들 많겠죠. 이제 설립자의 친구, 특히나 어디서 가장 터졌냐면요. 에프티티와 연결되어 있는 다른 이제 우리 알리메다의 씨이오, 공동 씨이오가 이제 올린 글이 우리 돈 많다, 이십이 달러에서 다 흡수해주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특히나 이제 자오창펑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이거 너네 물량이냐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도 야 맞아, 근데 이거 이거 다가 아니라 일부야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 다음에 또 얘기했던 거는 우리는 얘네를 죽이려고 했던 게 아니라 루나로부터 배운 거야. 이런 리스크들 우리는 이제 좀 저버릴 필요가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매도를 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장에 영향을 끼치지 않게끔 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그것이 좀 지켜지지 않았다는 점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많은 분들께서 루나의 이런 걱정이 생긴 거죠. 그 전에 있었던 루나의 일이 있었고 자오창펑이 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두려움으로 인해 조금씩 매도를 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서 같이 파악을 해봐야 되는 건 자오창펑이 결국에는 이제 좀 매도의 움직임을 좀 많이 펼쳤을 때 어떻게 될 것인가를 좀 봐야 되는데요. 새벽에 잠시 올랐었던 적이 있어요. 이십 케이 이상으로 한번 강하게 올려준 적이 있었는데 제가 두 시에 잘 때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십 케이 이상이었습니다. 근데 자고 일어났더니 여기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되었지? 라고 봤을 때 자세히 봤더니 이제, 어, 결국에는 이제 인수를 할 거라는 이야기를 좀 하면서 이제 좀 흘러갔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다시 봤더니, 어, 이게 반독점법 위반이 있기 때문에 결국엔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를 인수하는 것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돌면서 전체적으로 하락의 움직임이 보여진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런데 에프티, 에프티엑스의 문제점이 이제 에프티엑스를 기반으로 해서 파생된 에프티티를 발행을 했고 그것을 통해서 또 이제 암호화폐, 자산화폐 투자 기관을 또 설립을 한 거죠. 알리메다라는 투자 기관을 설립을 했던 거죠. 결론적으로 이렇게 세 가, 세 가지가 연결이 되는데 그럼 알리메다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에프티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투자를 했겠죠. 그런데 에프티엑스 발행 토큰이죠. 에프티티를 발행을 했던 것들을 이제 가격대를 지켜주기 위해서는 알리메다에서 다른 코인들을 매도를 하고 에프티티 가격을 방어할 수 있을 겁니다. 안 그러면 에프티엑스가 망하니까요. 그래서 이 알리메다가 투자한 것들을 위주로 해서 좀 보여드릴 건데요.
솔라나가 많이 떨어지는 거, 그리고 제가 솔라나를 싫어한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솔라나 기반 생태계에 투자가 아무래도 많이 이루어졌다. 에프티엑스를 기반으로 투자가 된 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런 코인들은 잠시, 어, 잠시 멈춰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세럼 같은 경우도 많이 하락을 해서 걱정하셨을 텐데 솔라나만큼의 이제 강력한 하락은 아닐 거예요. 앞으로도 그럴 건데, 어, 지금 같이 살펴보셔야 하는 건 이런 코인들은 잠시 좀 밀어놓는 것이 좋다. 매수나 매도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 지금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이제 좀 빠져야 된다, 정말 위험하다 생각이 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같이 살펴보셔야 할 것은 그 알리메다가 투자한 것들을 보여드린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 세럼의 비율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지금은 당장 하락할 수 있다는 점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같이 살펴보셔야 하는 건 아니야, 내가 살펴봤을 때 그 기, 그 기관들의 지갑을 살펴봤더니 칠리즈, 룸, 시바, 링크 이런 것들 역시도 조심해야 돼 라는 말과 함께 이런 것들 위주로의 하락이 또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서 마이너스가 오십 퍼센트인데 매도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지금 당분간 동안 이제 하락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으니 더 이상 추매하신다고 물타지 마시고 잠시 지켜보는 거 추천드린다는 것이 저의 말씀, 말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결국 자오창펑과 샘 뱅크먼이 하는 행동이 좀 중요해 보이죠. 그래서 이런 기술적으로 어떻게 풀어낼지, 결론적으로는 이제 샘 뱅크먼이 에프티엑스가 결국에는 바이낸스 쪽으로 붙을지 이런 것들도 중요시하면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플러스로 같이 이야기해보면 결국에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교훈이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 이제 생성한 토큰을 담보로 사용하지 말고 암호화폐 사용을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면 빌리지 말고 효율적으로 사용해라. 그렇게 해라. 그래서 바이낸스는 근데 담보를 사용한 적도 없고 부채를 받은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에프티티가 이제 망하게 된다. 만약에 망하게 된다면 이렇게 연쇄 반응이 일어날 수 있지만 자오창펑 자체도 여기 어떻게 보면 소속이 되어 있는 거죠. 암호화폐 가상자산 시장에 소속이 된 것이기 때문에 쉽게 뚫을 수 없을 겁니다. 쉽게 망하게 둘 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방어를 위한 움직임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입장에서는 하락할 수 있다는 것에 더 큰 염두를 두시고 십칠 케이 아래서 지속적으로 어, 매집을 해간다면, 비트코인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 위주로 매집을 해간다면 결국엔 또 메롱자 패턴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만든 거예요. 메롱 모양을 가지고 이렇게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우리가 지금 좀 간과한 게 있는데 지금은 나스닥장이 움직이지 않아서 오히려 좋게 마감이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 보시면 항상 인플레이션이나 그런 중요한 금리 인상 발표 전날에는 가벼워졌기 때문에 상승을 하고 원달러 역시도 지금 내리면서 출발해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나스닥 장이 좋아요. 그런데 인플레이션율이 좋지 못할 가능성이 큰 상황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것이 지금 나스닥이 마이너스가 됐을 때 이제 우리, 어, 우리 비트코인 시장이 이미 기술적인 상황이 많이 겹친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지를 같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섣부르게 판단하시고 진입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조금 그 아래 지지와 저항을 보고 나서 이제 좀 같이 진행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crypto winter, crypto 시장 끝났나요? 라고 물어보시지 마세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도 많이 살았어요. 부첩입니다. 뭐 당장 막 망한다고 했다가 망한다고 했다가 없어진다고 했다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결국 성장하는 게 전 crypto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발전하는 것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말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어, 하락을 위한 움직임 그리고 하락을 위한 어, 모양을 보여주면 결국에 롱청산이 이루어질 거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롱청산이 일어나, 일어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청산이 일어나면 결론적으로 앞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무엇보다도 크다. 왜냐하면 위아래로 모두 가벼워진 상태에서는 호재가 아니면 이제 이슈가 더 강하게 좀 밀고 들어올 수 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중간 선거나 이제 좀 여러 가지로 끝이 났을 때 뭐 트럼프가 다시 한번 뭐 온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런 시장의 호재나 어떤 이슈들로 인해서 강하게 또 올라가 줄 수 있다는 점도 이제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롱이 지금 많이 청산이 됐고 그전엔 이미 숏 청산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후로는 결론적으로 상승해 줄 수 있다라는 점 한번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방금 전 제가 보여드렸던 코인 리스트들 투자하실 때 유의하시고 새롭게 진입하시는 일은 조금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내일 티비 방송이 있어서 내일은 이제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요. 내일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티비 방송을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 링크 오셔서 제 방 카톡방 링크 있습니다. 비밀번호 누르시고 들어오신다면 더 자세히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실 수 있으니 카톡방을 통해서 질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비트초아였습니다. 초빠.